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이 시간에는 황매화에 얽혀있는 전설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꽃을 보고 성을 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아름답게 피어 밝은 웃음을 던져주는 꽃은 실로 우리 정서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동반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양도 빛깔도 다양한 꽃에는 꽃마다 다른 아름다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고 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나씩 해볼까 합니다. 이 꽃이 바로 황매화 꽃입니다. 황매화 꽃에는 황낭자의 지략 이야기가 숨어져 있습니다. 옛날 어느 조그마한 어촌에 황부자라고 하는 부자 영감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무남동녀 외딸이 하나 행복하게 잘 자라고 있었는데 이 낭자가 바로 황낭자입니다. 그런데 이 황낭자도 차츰차츰 자람에 따라서 사랑을 하게 되었고, 그 황낭자 가슴 속에 사랑을 심어준 청년이 하나 있었지만은 황부자는 그 청년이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두 사람을 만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두 젊은이의 애틋한 정은 아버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바닷가에서 늘 서로 만나서 요새로 말하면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아버지가 반대를 하니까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어서 황낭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울을 반쪽으로 나누어 그 총각한테 주면서 장래에 당신이 성공해가지고 와서 다시 만나자고 약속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이때 황낭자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한 도깨비가 황부자 집을 망하게 한 다음에 돈 많은 사람으로 둔갑을 해가지고 황낭자를 데리고 외딴 섬에 있는 도깨비 굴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황낭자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성 주위에 온통 가시나무를 심어 놨습니다. 황낭자는 도망을 치려고 해봐도 하도 가시가 무서워서 도저히 나갈 수가 없습니다. 황낭자는 갖은 위기를 모면하면서도 장래를 약속한 청년이 와주기만을 학수고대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청년이 황낭자의 소문을 들은 끝에 황낭자를 찾아가지고 그 도깨비 섬까지 찾아 들어갔습니다마는 가시나무 때문에 도저히 구출해낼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때 황낭자가 자기와 나누어 가지었던 거울 반쪽을 주면서 이 거울을 가지고 도깨비를 대체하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청년은 낭자로부터 거울 반쪽을 받아가지고 자기 것과 꼭 맞추은 뒤 높은 바위 위로 올라가서 거울에 햇빛을 반사시켜 가지고 도깨비에게 비추었습니다. 도깨비는 밝은 빛을 보자 얼굴을 감싸면서 그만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도깨비가 죽자 가시투성이었던 가시나무는 대번에 없어져 버리고 줄기도 부드럽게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푸르고 부드러운 가지와 잎을 가진 이 바로 황매화로 변해버렸습니다. 황매화에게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청년은 황부자의 딸을 무사히 구출해 가지고 행복하게 잘 살았다 하는 이야기가 이 황매화 꽃에 어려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사진 보다가도 실물꽃이 더 아름답습니다.